로봇이 맥주 칵테일을 뚝딱, 튀김 커피 누들 등 솔루션을 개발해 수요처를 확대하겠다. 커피로 봇 같은 회사에 너네는 아직도 투자를 하고 있는 거야. 아직도 너넨 여기 희망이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일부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의 말에 선동당해선 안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두산 로보틱스는 글로벌 판매 대수 사 위를 기록하는 글로벌 협동 로봇 기업이요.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코로나 공급망 위기 사태로 로봇 수요가 폭증을 할 때도 일본의 화나, 유니버설 로봇 등과 같은 굴지의 협동 로봇 기업들을 모두 제치고 성장률 일 위를 기록했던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글로벌 사 위, 판매 대수 전 세계 사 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성장률 일 등을 기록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커피 로봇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로봇팔이죠. 류정훈 대표이사님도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우리 두산 로보틱스는 말 그대로 인간의, 인간의 팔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고 싶다. 맞아요. 두산 로보틱스는 이렇게 식음료 로봇과 더불어서 조선, 자동차 제조, 물류 로봇, 이 모든 것들을 망라하는 말 그대로 사람의 팔을, 사람의 팔을 만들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기사가 나오면 여러분도 약간은 실망할 수 있어요. 저도 이 기사를 보고 나올 기사가 이것밖에 없나 라고 하는 한탄을 하기도 했지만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두산로보틱스 이렇게 해서라도 어떻게든 회사의 신뢰를 깎고 싶구나. 회사에 대한 신뢰가 많으면 주가가 아무리 변동성을 그려도 물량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동안의 주가가 급락이 나오기도 하고 급등이 나오기도 하고 지루한 행보를 그리기도 했지만 여전히 버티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상남이 구독자분들은 굳건하게 버티고 있죠. 그리고 우리 상남이 영상을 구독하지 않았더라도 방송 보러 오시는 분들도 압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커피 로봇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는 걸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현실적으로 봤을 때 커피 모듈 로봇, 자 커피 로봇 뭐 이런 거, 자 이렇게만 보면 보잘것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 여기에는 숨겨져 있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는 한 수, 두 수, 열 수 앞을 내다봐야 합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어마어마한 그림이 있다라고 해요. 제가 오늘 소통방에 어떤 말씀을 드렸죠?
어? 마이크로소프트랑 챗지피티를 연동한 협동로봇 솔루션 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 언제쯤 나올까 였어요. 그런데 오늘 맥주 추출 솔루션 이런 기사가 나와요. 자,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조, 칵테일 제조 솔루션은 에이아이 기술과 카메라 센서 등으로 미세하게 움직이는 사람의 얼굴을 표정으로 분석해서 표정으로 분석해서 현재 감정 상태를 판단해서 로봇이 추천도 하고 직접 제조도 한대요. 놀랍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칵테일을 제조하고 단순하게 맥주를 만드는 로봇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사람의 팔을 만든 겁니다. 감정에 따라서 행복, 슬픔, 화남, 두려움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제조에 들어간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그동안에 우리가 들어왔던 진정한 로봇 혁명이에요. 사람의 감정을 판단하면서 제조한다라는 것은 에이아이 기술과 두산 로보틱스의 이 로봇이 얼마나 최적화가 되어 있는지 그 척도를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 흐름은 결국 주가가 큰 하락으로 이어지는 그림이 아니라 우리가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도록, 매도를 하도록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혁신적인 기술이 나오고 있는데 단순히 맥주, 커피, 뭐 칵테일 이런 단편적인 부분에만 집중하게 만들면서 진정한 로보틱스의 기술을 부각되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로보틱스처럼, 두산 로보틱스처럼 에이아이 기술을 최적화하고 있는 국내 로봇 회사가 얼마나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성 안티들은 오늘도 종토방에 떠듭니다. 오늘도 종토방에서 떠들고 있어요. 여러분, 그들의 말에 선동당해선 안 됩니다. 오늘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쌍남이 열심히 방송하고 여러분들한테 내용의 본질을 알려드리고자 열심히 오늘도 방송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눌러주시는 분들은 우리 상남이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게요. 자, 우리 상남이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어요. 설명란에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사용하시는 텔레그램 닉네임을 제게 보내시면은 승인해서 입장시켜 드릴게요. 여러분, 종토방에서 선동하는 내용이 아니라 진짜 팩트를 가지고 앞으로의 흐름을 볼 수 있는 내용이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 과연 이 기사의 본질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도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이 필요해요. 우리 방송에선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고 더욱더 디테일한 흐름들을 소통방에서 말씀드립니다. 소통방에 오시면 당연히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다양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이 핵심이에요. 우리는 에이아이 기술에 로봇을 최적화하고 있다. 단순한 반복 작업을 하는 로봇이 아니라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학습 데이터를 적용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맞는 행동 로봇을 하는 최신 기술이 접약된 로봇을 만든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조, 제조 로봇에도 분명히 도입이 되겠죠. 제가 그래서 주목을 하고 있는 게 인공지능 기술과 두산 로보틱스의 로봇이 접합된 새로운 이슈예요. 그래서 오늘 챗 지피티에 어, 대한 내용을 우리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가가 삼 퍼센트 하락하더라도 괜찮아요. 달라진 건 없습니다. 들어왔던 수급이 나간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종목 매매 동향을 보시면 씨티그룹이 이 어마어마한 새해 첫 거래의 급등 나올 때 강력한 매수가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백만 주가량 지금 물량을 들고 있어요. 종토방에서 떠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주식을 들고 있을까요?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 주, 두 주 들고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골드만삭스 역시나 팔십팔만 주 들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달에 들어왔었고요. 시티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난 삼월에도 담아놨었어요. 여러분, 지금 당장의 이 흐름을 보지 마세요. 지금 당장 종토방에서 떠드는 그 간단한 내용들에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가 바라는 로보틱스, 결국은 이런 단순한 커피 로봇 이런 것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로봇 팔을 만들어서 어떤 분야든 적용될 수 있는 인간의 팔을 대체하는 로봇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해되시죠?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여전히 봐야 될 거는 정책이다. 정책. 정책이고 업황의 성장이다. 협동 로봇의 업황 성장이다. 달라진 건 없어요. 그리고 어, 다양한 로봇을 인공지능 기술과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두산로보틱스가 단순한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 나온 이런 기술들도 결국은 뭐예요? 두산로보틱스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 로봇 제품들 속에서 우리는 에이아이 기술과 다양한 로봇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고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다. 이게 계속 강조를 드린 이유가 있어요. 두산로보틱스가 글로벌 협동 로봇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선 에이아이 기술을 얼마나 최적화해서 로봇에 적용하는가, 그게 핵심이거든요.
맥주, 칵테일, 뭐 커피 로봇, 사람의 감정을 판단해서 어떤 결과, 어떤 행동으로 이어지는 이 내용들이 간단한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 기술들이 함께 어우러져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죠? 카메라가 보고 판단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로봇이 움직이고, 이런 것들은 아무 기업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말씀드렸지만 우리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는 결국 이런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하게 될 거예요. 그 흐름을 우리는 오래 만나게 될 겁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로보틱스 함께 매수합시다. 만약에 하루하루 모아가시고 하루하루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다면 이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어떤 내용을 봐야 하는지, 단순히 나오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여기에 집중할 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정보를 받고 싶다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로보틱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많은 분들이 이 내용 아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이런 걸로 우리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많은 응원 댓글로 함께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나 하나쯤이야, 아유 뭐 응원 댓글 다는 거 힘 빠진다 라고 생각하는 일부의 분들이 있을지 몰라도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힘을 모아주시면 저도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되고요. 우리 방송을 보러 오신 다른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그런 댓글 하나하나로 또 힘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두산로보틱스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로보틱스 주가는 급등합니다. 매수해 놓으세요. 감사합니다.